네. 가볍게.
화이팅!
힘 빼, 힘 빼, 힘 빼. 그렇지. 달려. 무게중심 뒤로.
너네 말고 기합 크게 넣으라고.
괜찮아? 무게중심이 뒤로 가니까 지금 계속 밀리는 거야.
형 혹시 박혜진이라고 알아?
병팔아, 큰 거 필요 없어. 짧게 짧게 차. 접어서.
아!
아니야.
너네 학년 맞지?
야, 뻗어 차지 말라고. 병팔아. 발바닥 접어서 톡, 톡 차.
아까 강제 때렸
자. 사이드.
네.
차.
아, 야, 잠깐만, 야. 와, 쟤 진짜 저돌적이네.
머리 신경이 아니지.
야, 느낌으로 차.
그렇지.
병팔아, 접어 차라고 했어. 접어, 접어서 톡. 거리 멀지 않은 네가 톡. 그렇지. 다시 접어서. 안 하고 바깥으로. 안 하고 바깥으로 공격. 그렇지. 공격. 그렇지. 다시, 그렇지.
다리 엄청 무거워.
야, 얘 머리 걸리면 그
야, 준수 뭐하냐?
예.
그래, 그냥 저렇게 기합 지르면서 해라고.
달려. 아까 다시. 달려. 준수. 주먹 꽉 쥐어. 주먹 꽉 쥐어.
미안이래.
달려.
얘 진짜 딱 붙으니까. 아,
미안.
엉덩이 차고.
너무 웃겨.
야, 민욱이도 주먹 써. 민욱이도 주먹 들어.
그렇지. 하나. 영아.